하나님이 허락하셔야 통과할 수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우리의 인생, 내 인생을 내가 살아가는 것 같고 내가 내 인생을 내 시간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 가만히 들여다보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없고요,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없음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런 거 살펴보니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주인이 아닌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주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을 보면 이 땅도 하나님의 주권으로 만들어진 것이고요, 하나님의 손을 통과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과하지 않고 이 땅에 세워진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애굽을 떠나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홍해를 건너고 있습니다. 홍해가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으로 갈라져 마른 땅이 되었고 그들이 그곳을 건너갔는데 그 뒤에 바로 애굽의 군사들이 따라오고 있는 겁니다. 정말 끈질기게 따라오고 있습니다. 애굽의 군사들이 그렇게 끈질기게 따라와 어디까지 들어왔냐면 홍해 한가운데, 바다 그 가운데 한가운데 들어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23절 말씀이 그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함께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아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여러분, 이 애굽 군대들이 바다 가운데로 들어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자리, 하나님의 영광에 있는 자리, 하나님의 권능에 있는 자리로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홍해 바다 한가운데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갈라진 자리이고요, 하나님의 승리가 있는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홍해가 하나님의 장소이며 하나님의 백성을 승리로 이끄는 거룩한 장소였듯이 오늘 이 새벽 우리 행복이 가득한 교회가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는 놀랍고 위대한 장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애굽의 군대는 착각했습니다. 그들이 워낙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고 많은 도시국가들을 점령하였고 또 노예를 삼아서 그들의 부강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디서든지 싸워서 이길 수 있다 생각했지만 오늘 하나님의 장소에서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뒤를 따라오는 애굽의 군대를 보면서 결코 애굽의 군대가 그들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여러분, 바다 그 한가운데가 누군가에게는 우연히 갈라져 마른 땅이 생겨난 것이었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요, 하나님의 권능의 자리요, 하나님의 승리의 자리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갈라진 홍해를 지나가면서 아마 어른들은 그랬을 것입니다. 아마 어른들은 그 높게 쌓인 그 홍해의 벽을 보면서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두려움 앞에 조심조심 건너갔을 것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린아이들은 처음 보는 그 광경 앞에, 너무나 신기한 광경 앞에 천진난만하게 갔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서 우리 하나님 멋쟁이, 우리 하나님 최고, 우리 하나님 슈퍼맨 하면서 그렇게 걸어갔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아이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였을 것이고요, 하나님의 놀라움과 위엄 앞에 감사와 경배를 드렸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홍해가 하나님을 대적한 애굽에게는 실패의 자리였고요, 죽음의 자리였고 무너짐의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편에 섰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승리의 자리요, 영광의 자리요, 그들의 구원의 자리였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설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홍해에 들어온 애굽의 군대와 마병은 이스라엘과의 전쟁이 아닌 바로 하나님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여러분, 신과 사람의 전쟁, 당연히 누가 이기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애굽의 군대들은 KO로 하나님께 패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압승을 거두게 됩니다. 오늘 그 부분이 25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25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아멘. 여러분, 오늘 애굽의 군대가 바다 밑에 지형과 바다 밑에 그 장애물들로 인해서 그들의 병거가 무너지고 마병이 쓰러지고 그들의 군대가 함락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승리로 이끄는 그 하나님께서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그들의 마병이 무너지고 그들의 병거가 부서지고 그들의 이스라엘을 따라오는 애굽의 군대가 넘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신 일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연한 승리, 우연한 기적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장소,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승리를 경험할 때 우리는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승리를 경험할 때 우리가 착각하게 됩니다. 아, 내가 기도했고 내가 내 스스로 자리를 지켰기에 나를 통한 승리다라고 착각하게 될 때에 우리는 기도를 멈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의 삶의 승리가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이 일하실 때 승리를 경험할 수 있음을 기억하셔서 끝까지 하나님 편에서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두 번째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승리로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오늘 말씀 24절 말씀에 보시면 새벽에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단어를 기억하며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아멘. 여러분, 새벽은 해가 뜨기 전 가장 어두운 시간이지만 또한 어둠이 물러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새벽은 하나님의 시간이요 아침 해가 돋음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오늘 이 새벽이 잊을 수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홍해만 지나면 드디어 가나안으로 갈 수 있는 그 여정이 시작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가장 마지막 때에, 가장 어두울 때에, 가장 위험에 있을 그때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하였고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을 실제로 영어 성경에 보면 라스트 타임이라 그래가지고 마지막 때를 가리킵니다. 오늘 이 새벽이 승리로 이끈 하나님의 시간이 곧 우리의 끝이요 하나님의 시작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동행하시며 우리의 문제는 끝이 나고 라스트 타임, 마지막 때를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 그때를 기억하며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 자녀와 우리 삶과 함께 하시면 결국에는 우리의 문제가 끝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때가 곧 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430년을 기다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때가 마침내 이르렀고 그들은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때를 기억하며 오늘도 내일도 그 승리를 경험하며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라, 하나님께 드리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홍해에 빠져 죽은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애굽의 군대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부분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마지막으로 진지하게 고민해야 될 부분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는가 아니면 나의 것으로 살아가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만약에 우리가 과거로 돌아가서 그때에 우리가 만약 애굽의 군대에 속해 있었더라면 아마 우리가 빠져 죽었을 것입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편에 속하지 않았더라면 아마 이스라엘 군대가 애굽의 군대에 의해서 죽음을 면치 못했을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오늘 여러분은 누구의 편에 서시겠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편이십니까? 세상의 편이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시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무서운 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과 교만을 꺾으시기 위해 종종 이방 민족과 다른 나라와 다른 족속을 사용하여서 그들의 편을 드셨고 그들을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부분을 안일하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편에 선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가장 귀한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요. 우리의 삶의 가장 피곤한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요. 우리의 삶의 가장 양보할 수 없는 시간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중에 가장 피곤한 시간은 언제입니까? 아마 이 새벽일 것입니다. 여러분, 주중 가운데 가장 바쁜 시간이 언제입니까? 아마 수요일 저녁일 것입니다. 주중 가운데 가장 유혹이 많은 시간이 언제입니까? 아마 금요일 저녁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치열하게 이 시간들을 지켜내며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훈련되지 못했기 때문에 40년을 광야에서 헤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목사님이 말씀하신 그 태릉 선수촌 선수들의 영상들을 찾아보았습니다. 그 선수들은 매일같이 정해진 시간, 새벽과 오전과 오후에 훈련들을 하게 되는데요. 정말 끊임없이 훈련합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이 뭐냐면 그 중간에 지옥의 60분이라고 해서 정말 엄청나게 강도 높은 정말 하드한 그 훈련들을 하는데 그때 선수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악을 쓰면서 바득바득 그 훈련들을 이겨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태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정말 악을 써서라도 하나님께 나아가고 말씀대로 살아가고 바득바득 죄를 돌이키는 모습. 여러분, 우리의 그 치열함의 훈련이 오늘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하나님의 진짜 하나님의 교회와 가정으로 만들게 될 것입니다.